지난 시간에도 똑같은 본문을 보았습니다. 오늘도 다시 한번 보는데요. 그것은 이 요한계시록 1장 1절 2절을 정확하게 읽으면 이 신천지와 같은 그러한 이단들이 무엇이 문제인지 바로 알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는요, 요한계시록 1장 1절 2절을 잘 읽어야 됩니다. 요한계시록 다시 설명합니다. 우리는 지난주에 이어서 오늘도 요한계시록 1장 1절과 2절을 읽습니다. 그 이유는 요한계시록 1장 1절과 2절이 아주 중요하겠다고 그랬습니다. 요한계시록의 기록 목적 또 계시의 전달 과정이 여기에 기록되었기 때문에 그래요. 자, 그래서 요한계시록 1장 1절부터 8절은 요한계시록의 성격을 규정하는 내용으로 되어 있습니다. 자, 먼저 이 요한계시록 1장에는 누가 누구에게 어떠한 경로를 통해서 이 계시를 전달하는가 라고 하는 말이에요. 자, 한번 보겠습니다. 1장 1절 요한계시록 예수 그리스도의 계시라. 이는 먼저 누가 나와요? 하나님이. 그러니까 요한계시록의 처음 원 말씀을 주신 분은 하나님이십니다. 원 출처자는 하나님이에요. 하나님이 그 다음에 누구예요? 그에게 주사. 그에게. 그가 누굴까요? 아닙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말합니다. 이 그라는 말은 아우토란 말인데요. 3인칭 단수 인칭 대명사로 예수 그리스도를 말해요. 자, 그래서 하나님이 말씀을 예수님에게 주셨어요. 주셨다는 말은 같이 공유했다, 이렇게 말해도 되지요. 그리고 천사를 통해서, 천사, 하나님의 일을 돕는 그 천사를 통해서 요한에게 주었습니다. 그리고 요한은 종들에게 이 계시의 말씀을 전달했어요. 그러니까 이 요한계시록은 하나님께서 그에게, 예수님에게 주시고, 그리고 천사를 통하여 요한에게 전달하고, 요한은 종들에게 주었습니다. 복수예요. 종들 그랬어요. 이만희 한 사람 종에게 준 게 아니고요. 종들. 종들은 누구를 말합니까? 교회 공동체를 말하고 있어요.
자, 그러니까 이 요한계시록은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그 내용, 그것이 교회까지 전달되는 이 계시의 경로가 무진장 중요하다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요한계시록을 시작하면서 사도 요한은 자기가 어떻게 이 말씀을 받았는지, 이 말씀이 어떻게 왔는지를 설명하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으로부터, 예수님으로부터 천사를 통해서 자기가 받고 그리고 종들, 교회들에게 전했다라고 하는 말입니다. 자, 그 1장에 가 보면은요, 반드시 속히 일어날 일들, 그렇죠. 반드시 속히 일어날 일들, 그렇다. 이것은 좀 나중에 언제 다니엘서 2장에 있는 내용과 함께 설명을 드릴 텐데요. 하나님께서 다니엘서에 느부갓네살 왕에게 꿈을 꾸도록 했습니다. 그런데 그 꿈을 통하여 이제 앞으로 어떤 일이 일어날는지를 말했고, 느부갓네살 왕은 그 꿈을 해석을 못했지요. 그래서 다니엘이 그 꿈을 풀어주는데 반드시 일어난다 그랬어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일은 반드시 일어나는 거예요. 그것처럼 앞으로 하나님께서 주신 이 계시의 말씀은 반드시 일어난다 라는 말씀을 강조하고 있지요. 자, 그리고 요한에게 보내어 알게 하신 것이라. 알게 하신 것이라 그랬어요. 신천지에서는 사도 요한은 자신이 보고 들은 거를 그냥 기계적으로 적기만 했지 그 뜻은 알지 못했다. 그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환상계시라고 말하죠. 요한이 본 것은 환상계시다. 그래서 그 내용을 실제 어떤 것인지, 실제 무슨 내용인지 알기 위해서 이제 실상계시가 필요한데 그 실상계시를 받은 사람이 누구냐? 이만희다. 그래서 이 실상계시를 들어야 참된 그리스도인이 되고 구원을 받을 수 있다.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런데요, 여기 보십시오. 이 계시록 1장 1절에 나와 있는 이 알게 하시니라는 이 말, 헬라어로요 세마이노라고 하는 말인데요. 이 알게 하시니라는 이 말은요, 지시하다, 알리다, 선언하다라고 하는 이런 말이에요.
요한이 하나님으로부터 받은 말씀의 계시의 내용이 뭔지 전부 다 인지하고 아는 겁니다. 신천지 주장처럼 자기가 보고 들은 것을 알지도 못하고 단순히 기계적으로 적기만 했다는 얘기가 아니고 이 원어에 나와 보면 모든 것을 알고 이해하고 깨달았다는 얘기예요. 세마이노라는 말입니다. 자, 그리고요, 2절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시작. 요한은 하나님의 말씀과 예수 그리스도의 증거 곧 자기가 본 것을 다 증언하였느니라 그랬어요. 1장에는 계시의 경로 무진장 중요해요. 하나님, 예수님, 천사, 요한, 종들, 교회 공동체. 그리고 요한은 그 계시의 내용을 하나님께서 천사를 통해서 다 알게 하셨다. 전부 다 이해하게 하셨다는 얘기예요. 그리고 다시 2절에 가서 요한은 하나님의 말씀과 예수 그리스도의 증거, 곧 뭐래요? 자기가 본 것을 다 증언하였느니라 라고 말하고 있어요. 중요한 단어가 있죠? 증언하였느니라. 증언하였느니라. 헬라어로요, 마르티리아라고 하는 말을 하고 있어요. 제가 자꾸 이 원어를 얘기하는 것은 그 원어가 가지고 있는 의미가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증언했다란 말이죠. 이 증언이란 말은 법적인 용어입니다. 법적인 용어예요. 그래서 어떤 판단이나 진술을 할 때 보증하는 말이 증언입니다. 증언. 여러분요, 우리가 재판정에서 이 재판을 할 때 여러분 이번에도 헌법재판소에서 대통령 탄핵에 대한 그 과정들을 생중계하면서 했는데요. 저도 자세히 봤어요. 자세히 봤더니 청구인 측과 피청구인 측이 서로 다투는 게 있는데 이 증거를 채택할 것인가 말 것인가 그거 가지고 싸워요. 증거라고 하는 것은 법적인 모든 구성 요소가 갖추어져야 증거가 되는 겁니다. 지금 현재 이 재판정에서도 마찬가지, 어느 나라나 마찬가지입니다. 증언이 법적 효력을 갖기 위해서는 조건이 필요해요. 첫 번째, 어떤 조건이 필요하냐? 적법 절차에 따라서 이루어져야 합니다. 그 사람이 말하는 증언이 적법한 절차에 따라 졌느냐라고 하는 거예요. 적법한 절차. 적법한 절차가 뭘까요?
법정에서 하는 말이 되어야 합니다. 판사 앞에서 하든 변호사 앞에서 하든 검사 앞에서 하든 공식적인 진술이 되어야만 증언이 되는 겁니다. 예를 들면 카페에서 저 사람이 저런 얘기 했어요. 전화로 그런 얘기 했어요. 그것은 그 말이 사실일지라도 증언이 될 수가 없어요. 법적인 구속력을 갖지 못합니다. 그래서요, 여러분이 증거를 채택할 때도요, 몰래 카메라로 찍은 거라든가 녹음을 한 거라든가 이런 거는 증거가 되지 않습니다. 왜? 법적인 구속력을 갖지 않았기 때문에 그래요. 적법한 절차에 의해서 증거를 수집하지 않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증언도 마찬가지. 그래서 우리 사도 요한은 이 말을 자기가 본 것을 다 증언했다는 말은 법적인 구속력을 가지고 있고, 이것을 누가 이 진술을 보증합니까? 사도 요한이 말하고 있는 이 진술은 누가 보증하는 거예요? 그 말을 전달해 주신 성령 하나님, 성부 하나님께서 이 사도 요한이 말하는 말의 증언을 보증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증언이 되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 증언이 법적 효력을 갖기 위해서는요, 우리가 법원에 가보면요, 참고인이 되었던 피고인이 됐던 원고가 되었던 자신들이 법정 앞에서 하는 말이 사실이라고 하는 양심에 따라 진실말을 말하겠다고 하는 선서를 합니다. 선서. 우리가요, 국회에서 장관들을 임명할 때 청문회를 하지 않습니까? 청문회 할 때 반드시 청문회 하기 전에 그 법사위원장 앞에 가서 하는 게 선서예요. 그래서 만약에 사실과 다른 말을 하거나 그러면은 위증죄로 처벌을 받습니다. 위증죄가 무서운 죄예요. 5년 이하의 징역을 받게 되어 있습니다. 자, 그것처럼 증거의 그런 이 양심을 가지고 진실을 말해야 선서를 해야만 그것이 증언이 되는 것이죠. 세 번째로 증언자가 증언 능력을 가지고 있어야 그게 효력을 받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증언하는 사람이 정신이 오락가락해요. 또 정신적인 장애가 있는 사람이야. 뭐 치매가 걸린 사람이야. 그러면 그 사람이 말하는 것을 법적으로 증언으로 채택을 안 합니다. 왜냐하면 증언을 하는 사람의 증언 능력이 인지 능력이 부족하다, 결함이 있다라고 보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그런데 신천지는요, 사도 요한이 증거 능력이 없다 그러는 거예요. 왜? 그 사람은 보고 들은 거 그냥 단순하게 기계적으로 봤다는 거예요. 그러면 여기서 말하는 이 성경에 말하는 증언이라는 말에 그 사람은 뜻을 모르는 거예요. 신천지 사람들은.
그러면 사도 요한이 무슨 정신이 오락가락한 사람입니까? 아니죠. 증언이란 말은 그 증언, 자기가 보고 기억하고 말하는 것이 정확하게 사실과 맞는, 그리고 그 말하는 내용을 다 이해하고 설명할 때 쓰는 말이 증언이라는 말이에요. 사도 요한은요, 계시의 내용을 다 듣고 이해하고 해석하고 설명했어요. 그래서 증언이라는 말을 쓰는 거예요. 마지막 중요한 것이 있는데요. 증언이라는 말을 쓸 때는 그 사건과 직접적인 관련이 있는 사람이어야만 증언할 수가 있어요. 그 사건과. 이만희가 밧모섬에서 하나님이 주신 그 계시와 무슨 관계가 있습니까? 아무 관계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자기가 만들어낸 거예요. 뭐 국사봉에 올라가가지고 계시를 받았다는데 봉하고 밧모섬하고 요한계시록하고 무슨 관계가 있습니까? 아무 관계가 없습니다. 다시 말하면 증언이라는 말은 그 해당 사건과 관련이 되어야 하는 것이지 간접적으로나 추측적 진술은 증거가 되질 않아요. 증언 자체가 될 수가 없는 거예요. 여러분, 그래서 이 요한계시록 1장 1절과 2절만 정확히 용어를 알고 파악하면 신천지가 말하고 있는 환상계시, 실상계시 이 프레임이 완전 깨져버리는 거예요. 이 증언이라는 말, 이 말을 사도행전 14장 3절에서도 똑같은 말을 쓰고 있어요. 제가 읽어드릴게요. 두 사도가 오래 있어 주를 힘입어 담대히 말하니 주께서 그들의 손으로 표적과 기사를 행하게 하여 주사 자기 은혜의 말씀을 증언하시니 그랬어요. 증언하시니. 마르트리아 증언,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사건과 사실에 대한 법적인 증언, 진술이라 이런 말이에요. 자, 다시 말합니다. 사도 요한이 말한 이 증언은 성령 하나님, 성부 하나님께서 보증하고 계시다라는 말. 그래서 증언이라는 말을 쓰는 거예요. 자, 그러면 신천지에서는 왜 요 말을 이해를 하고도 아니면 바꿨는지 이해를 못했는지 알 수는 없지만 제가 보기에는 알고도 바꿨어요. 왜냐하면 만약에 사도 요한이 지금 이 신천지의 이 내용대로 하지 아니하면 이만희가 끼어들 자리가 없어요. 왜? 사도 요한격 대언자라고 하는 말을 만들어내야 되는데 할 방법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이 요한계시록 1장 1절과 2절의 내용을 대충 못 본 척 하고 넘어가는 것입니다. 자, 그리고 또 중요한 단어가 있는데요. 2절에 가보면 자기가 본 것을 이라는 말이 있어요. 자기가 본 것을. 자기가 보았다라는 말은요, 어떤 말입니까? 신천지식으로 자기가 보고 들은 것을 기계적으로 그냥 단순하게 적었다는 말이 아니고 하나님께서 초자연적인 여러 가지 환상과 사건들을 요한이 보고 듣고 그리고 그것을 받는 초대교회 공동체에 있는 사람들에게 그 환상을 재구성하고 해석해서 그 하나님의 본문의 의도에 가장 적합하게 전달했다는 뜻입니다. 자기가 본 것이라는 말은 단순히 난 아무것도 몰라요, 난 그냥 보고 적기만 했어요, 그런 뜻이 아니에요. 이 자기가 본 것이란 에이도라는 말은요, 보다, 알다, 경험하다, 인지하다라는 뜻이에요. 에이도. 헬라어 원에 그렇게 돼 있어요. 인지하다. 단순히 난 아무것도 몰라요, 그냥 보고, 그럴 때 이런 말을 쓰는 게 아니에요. 그렇기 때문에 신천지에서는 천국 비밀 요한계시록의 실상이라고 하는 책 맨 앞에 요한계시록을 들어가면서 쓴 총론이라는 글이 있습니다. 거기에 이만희가 뭐라고 썼느냐, 이렇게 썼어요. 예수 그리스도의 계시를 기록한 요한계시록은 장래 이룰 일을 이미 알린 예언서이므로 그 성취 때 약속한 말씀대로 나타날 실상을 입증하는 증거 서류와도 같다 그랬어요. 이 이만희가 쓴 요한계시록의 실상이라는 이 책에 처음 출발하면서 총론이라는 말은 뭡니까? 이 책의 가장 핵심적인 내용을 담고 있는 거예요. 이 책에 쓰게 된 동기, 목적, 가르치고자 하는 내용이 뭐냐 이거죠. 총론. 거기에 한 말이 뭐냐면 요한계시록은 장래의 일을 나타내기 위해 쓴 기록한 말인데 그 성취 때 약속한 말씀 나타날 실상을 입증하는 서류와도 같다라는 거예요. 실상이 왜 다시 이 실상을 입증할 서류가 왜 필요합니까? 해석이 왜 필요합니까? 여기 오늘 요한계시록 1장 1절 알게 하셨어요. 요한도 다 알고 이해했어요.
자기가 본 것 정확히 인식했습니다. 증언, 요한이 말한 것을 성령 하나님, 성부 하나님께서 전부 다 보증이 되셨어요. 해석할 게 없습니다. 완벽합니다. 자, 결국 신천지는 꼼수를 부리는 거죠. 그리고 속이는 겁니다. 뭐라고 속이느냐? 요한계시록의 말씀은 실상이 나타나지 않았기 때문에 그동안 그 어느 누구도 참뜻을 해석하지 못했다. 그러나 이제 성취때가 되어서 계시록의 예언이 홀연히 이루어졌으므로 필자는 누구냐면 이만희는 그 실상을 직접 보고 성령에게 설명을 들은 대로 낱낱이 증거하려 한다. 이것은 증언이 될 수가 없어요. 아까 이 증언이 되려면 한 네 가지의 그 구성 요소가 갖춰야 된다 그랬잖아요. 한 가지도 갖춘 게 없습니다. 요한계시록 사건과 이만희하고 아무런 직접적인 관련도 없고요. 또 적법한 절차에 의해서 거기에 대한 내용이 하나도 없습니다. 그냥 관련이 있다고 하는 게 자기 혼자 추측 상상으로 말하는 거. 나 국사봉에 가서 계시를 받았고 하나님께서 나에게 두루마기 주었는데 입을 벌려서 받아 먹었다. 혼자 하는 얘기예요. 추측. 그것은 일반 법정에서도요. 자기 상상, 추측, 카페 안에서 말한 거 아무런 증거 채택이 안 됩니다. 일반 법정에서도 하물며 하나님의 거룩한 이 계시의 말씀인 계시록을 그런 식으로 해석을 합니까? 여러분, 조금만 생각을 해보아도 우리가 요한계시록 이 1장 1절과 2절에 내온 내용만 조금만 읽어봐도 신천지의 이 프레임, 허구가 금방 드러나는 거예요. 속지 마십시오. 자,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요, 이 요한계시록 이 아주 서론 부분, 계시록의 기록, 방법, 목적, 그리고 왜 이 계시록을 기록해야 되는지 거기에 대한 내용을 설명하고 있어요. 그래서 계시록 관련해서 이 신천지 책에도 보면 이 부분이 그 총론 부분에도 총론 부분이 한 A4 용지 두 페이지 정도 되는데요. 가장 앞에 중요하게 나와 있어요. 핵심은 그겁니다. 사도 요한은 단순히 기계적으로 보고 들은 것만 기록했을 뿐이야. 내용은 몰라. 그런데 실상의 때가 왔어. 그것을 이만희라는 사람이 성령께서 주시는 그 계시를 들어가지고 다시 쓴 게 이 책이야 라고 하는 것이죠. 여러분, 말이 됩니까? 그래서 오늘 다시 복습하면 요한계시록 1장 1절에 알게 하신, 알게 하셨다. 응? 알게 하셨다. 이것은 다 인지했다. 다 내용을 파악했다. 라고 하는 이 아주 셀마에 일어나는 이 동사를 그렇기 때문에 무진장 중요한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이 이만희 같은 저 신천지 사이비들이 나올지 몰랐겠어요? 다 아셨죠. 그래서 단어 하나하나 사도 요한 정말로 정확하게 이렇게 기록한 것이죠. 자, 말씀을 다시 정리하는데요. 자기가 본 것, 이해하고 인식하고 경험한 것, 증언 성령께서 보증하시고 하나님께서 보증하시는 성경이 보증하는 내용인 것입니다. 자, 우리는요 절대로 이 요한계시록의 말씀 한 말씀 한 말씀 한 단어 하나 접속사 하나하나가 어떤 의미를 가지는지 보고 또 봐야 돼요. 그렇기 때문에 신천지 사람들이 가지고 있는 말도 안 되는 저런 이 논리에 속으면 안 됩니다. 우리가 이 요한계시록 바로 앞에 있는 책이 뭡니까? 유다서죠. 유다서. 그래서 유다서에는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자, 유다서 말씀을 읽고 마치겠습니다. 유다서 말씀 11절부터 12절 말씀을 제가 읽겠습니다. 화 있을진저 이 사람들이여 가인의 길에서 행하였으며 삭수를 위하여 발람의 어그러진 길로 몰려갔으며 고라의 패역을 따라 멸망을 받았도다. 거짓 교사들이 당할 이치의 화예요. 거짓 교사. 예수님의 친동생인 유다가 쓴 말이죠. 화 있을진저 이 사람들이야. 가인의 길에 행하였으며, 가인이 어떤 일을 했습니까? 인류 최초의 살인자입니다. 의로운 동생 아벨을 죽였어요. 삭수를 위하여 발람의 어그러진 길로 가. 발람, 모압왕 발락의 돈을 받아가지고 이스라엘 백성들을 저주하려고 하는, 결국 그 거짓 선지자 돈을 탐내고, 그 다음에 고라의 패역을 따라 멸망. 고라가 뭡니까? 모세를 대적했죠. 하나님이 너만 세워두냐 라고 하면서 반역했어요. 어떻게 됐습니까? 심판을 받았어요. 자, 12절. 그들은 기탄 없이 너희와 함께 먹으니 너희의 애찬의 암초. 암초가 뭡니까?
암초는 바다의 큰 바위입니다. 근데 이 물 위에 조금만 이렇게 보여요. 근데 배들이요, 가장 무서워하는 게 암초입니다. 아무리 큰 배라도 바닷속에 있는 이 암초에 걸리면 모든 배가 파산돼 버리는 거예요. 그냥 끝나는 겁니다. 애찬의 암초. 함께 식사를 하고 함께 교제를 해도 이 이단들은 애찬의 암초가 되는 거예요. 교회를 무너뜨리고 사람의 신앙을 무너뜨리고 하는 것이죠. 자기 몸만 기르는 목자요. 거짓 삯꾼 목자. 바람에 불려가는 물 없는 구름이요. 바람에 불려가는. 가물어가지고 사람들이 비를 기다려요. 언제가 비가 오나, 언제가 비가 오나. 근데 보니까 큰 먹구름이 올려와요. 야, 비 좀 오겠네, 비 좀 오겠네. 그런데 비는 안 오고 그냥 휙 지나가 버려요. 신천지에 다니는 사람들 14만 4천에 들어가가지고 내가 제사장이 되고 구원을 받고 어쩌고저쩌고 비 없는 구름이죠. 마지막, 죽고 또 죽어 뿌리까지 뽑힌 열매 없는 가을나무여, 그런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요 믿음 생활할 때도 영적인 진리를 분별하고 나가야 됩니다. 그냥 사람들이 말 잘하고 속인다고 거기에서 그냥 속고 넘어가고 그래가지고 어떻게 할 거예요? 죽어 뿌리까지 뽑힌 열매 없는 가을나무래 완전히 인생 멸망하는 겁니다. 끝나는 겁니다. 뭐더러 그런 고생을 하고 그 고생을 하고 그렇게 이러한 결과를 얻게 됩니까? 여러분, 오늘 이 말씀 요한계시록 1장 1절 2절 말씀드린 대로 단어 하나하나 잘 살피고 또 살펴서 우리가 하나님이 주신 말씀 가운데 진리 가운데 굳게 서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합시다.